자기야, 입술 그거 뭐야? 피야? 일로 와봐. 오, 뭐야, 왜 입술에서 피가 나? 피가 이렇게 쏙 맺혀 있는데? 왜 누르지 마, 누르지 마. 왜 그런 거야? 어디 부딪혔나? 아, 이거 이빨로 뜯었지? 이거 뜯으면 어떡해. 아이고, 피나는 것 봐. 빨리 빨리 입으로 이렇게. 응? 휴지로 닦는 것보다 그냥, 응? 입으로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 입 앙 물고 있어, 입에. 왜 뜯었어, 입술. 또 당연히 피만 나지, 피니까. 응. 거슬리는 거 있어서? 그래서 뜯었어? 그래도 그거 뜯으면 안 된다. 거슬리는 거 있으면은 립밤 한 번 더 바르고 그래야지. 아유, 피 없어지니까 제대로 보이네. 아프겠다. 이쪽도 뜯었지? 딱 보니까 이쪽도 입술이 연하네. 이쪽도 계속 건드리면 피나겠다. 우리 앵두 같은 입술 왜 이렇게 못살게 굴어? 응? 아이고, 매번 뜯어가지고 상처나고, 그러면 꺼슬꺼슬해지면 또 뜯고, 이러면 입술이 남아 돌겠나? 응? 진짜 미치겠다. 이러면은 나랑 뽀뽀 어떻게 하려고 그래? 뽀뽀 못하지. 입술에서 피나는데 뽀뽀를 어떻게 해. 그러다가 괜히 덧나고 그러면은 또 안 되니까. 이제 입술 뜯기 금지야. 입술 계속 뜯으면은 이제 뽀뽀도 안 해. 다 나을 때까지.
그니까 입술, 어? 안 되겠다. 맨날 만날 때마다 발라줘야겠다. 립밤. 립밤보다는 좀 더 그 뭐야, 액체성 있는 거? 크림 같은 거? 그걸로 발라야겠다. 좀 더 부드러운 거. 아휴, 맘 아프네 또. 입술에서 피나 나고 말이야. 나 입술에서 피나는 거는 그 막 영화에서 권투 같은 거 하다가 맞았을 때 그거 말고는 본 적이 없는데. 빨리 또 악 물고 있어. 또 피 나온다. 진짜 앞으로 안 뜯을 거지? 끄덕끄덕해. 진짜 이거 다음에 또 뜯으면 안 되는 거야. 그럼 뽀뽀 안 해줘. 잘 물고 있어.